방금 신경치료 받고 나오셨습니다. 아마 두 가지 경우일 텐데요. 치수염이 생겨서 너무너무 아파갖고 밤새 앓다가 오셔갖고 신경치료 받으신 분, 아니면 충치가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신경치료 하신 분 두 분 계실 텐데, 만약에 치수염이었다면 알른이가 안 아파졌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하시겠지만 충치 때문에 신경치료 하신 분은 오늘 조금 아프실 수 있습니다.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이틀 지나도 계속 아프시면 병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신경치료 하시면 치아를 많이 구멍을 내서 파놨기 때문에 약해져 있어요. 밥 먹거나 하실 때 갑자기 씹어버리면 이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. 치료가 끝날 때까지는 반대편으로 식사하시거나 부드러운 거 위주로 조심조심 씹으셔야지 이가 부러지지 않습니다. 꼭 지켜주시면 좋겠고요. 하루 이틀 약 드시라고 하셨을 텐데 약 꼭 잘 드셔주세요. 염증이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세균이 감염 없게 약 잘 드셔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다음부터 오셨을 때는 약 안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시면 약 안 드셔도 되니까 그것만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신경치료했는데 왜 이렇게 아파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닐 수도 있고요. 잔가지들이 많기 때문에 한 번에 안 끝나면 아플 수 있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 번, 두 번 하면 괜찮아질 거니까 약 드시고 다음에 오셔서 또 진료 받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경치료가 끝나면 크라운 하게 되는데요. 크라운 하기 전까지는 약하니까 너무 딱딱한 거 드시지 마시고 끝나면 크라운하고 완성하시면 자연치처럼 원래 이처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